네. 자, 앞서 이재용 아나운서가 진행한 이었습니다.
이번 정류장은 민락동 골목시장입니다.
그렇죠.
다음은 광안농협 앞입니다.
자, 들으셨을 거예요. 어, 쌤, 사랑해요. 쌤, 쌤,
몰리.
아, 몰리, 당신 쌤.
네, 좀 생각해도 손발이 좀 오그라드는데 어찌됐든 사랑한다는 말이 쑥스러워서 항상 동감이라고 말하는 남자 샘.
음.
이 샘과 몰리가 함께 도자기를 빚는 로맨틱한 장면으로 유명한 이 영화.
그렇습니다. 영화의 제목은 무엇일까요? 하는 것이 문제였죠.
네, 정답은 사랑과 영혼이었습니다. 쉽죠?
자, 저희가 몇 분을 뽑아봤습니다.
음,
정답자를요. 총 열 분을 뽑았는데요.
오육육칠 구이일공
공삼사사, 삼구육팔,
공칠삼칠
공팔팔사,
칠구구육 사팔삼일.
공일팔팔, 일이삼일 해서 총 열 분입니다.
네. 어우, 푸짐하네요, 진짜.
축하, 축하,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네.
뭐가 푸짐해요? 예, 아, 선물이 푸짐해가지고, 야, 역시 설 분위기 난다, 딱 느낌이 났어요.
아니, 아니, 선물 얘기 안 했다.
선물 얘기도 안 했는데 뭘 푸짐해. 아, 그래요? 하여튼 정답자가 많으니까, 아, 푸짐합니다. <laughs> 자, 여기서 잠시 지금 도로교통 상황은 어떤지 만나보겠습니다.
네.
자, 경기 상황부터 알아볼까요? 신지 리포터.
네, 선물 푸짐하게 주실 거죠?
네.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서울 경기는 잠시 좀 한산하지요?
아, 근데요, 서울 경기 지역이 또 진입로가 많잖아요.
그렇죠.
열한 시 넘어서 인파가 많아져서 지금은 꽤 길게 밀리는 곳들이 있습니다. 특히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가 어려운데요. 회사에서 일 차 다시 송린터널에서 자유로까지 십이 킬로미터 밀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인천에서 해변도로도 있고요. 경부고속도로 서울 부근 일 차로 사고로 일대가 밀려 있습니다. 서울 방면은 차량 일대가 정체고요. 이어서 경기도로는 의정부는 경부고속도로 장안역에서 노원까지, 반대쪽도 수락지하차도에서 머리디 교까지 정체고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올림픽도로와 강변북로 중에서는 지금 올림픽도로가 더 수월합니다. 서울 경기 지역 정리했습니다.
네. 오늘 같은 날 솔직히 말해서 차가 밀리지 않는다면
이번 정류장은 광안농협 앞입니다. 다음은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승객 여러분, 안전을 위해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고 버스가 정차면에 완전히 정차한 후 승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더 많고요. 자, 이번에는 충청 강원 지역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아리아 리포터.
네, 만약 지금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충청도로 계시다면 가면 갈수록 속도가 떨어진다는 걸 확인하고 계실 겁니다. 지금 부산을 기준으로 시작된 정체가 청주 휴게소 금강 휴게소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화면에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대로 속도가 더 떨어지고요. 조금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는 대전고속도로도 밀리기 시작해서 지금은 제천 쪽으로 총속도 줄어들고 있는데요. 서는 동서남고속도로 역시 남천안에서 속도가 떨어지는데 지금은 정안나들리까지 정체가 이어지고 있고요. 남천안에서 정안까지 지나시는 데는 사십오 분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강원도 서울 시내 정체가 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는 삼십육 킬로미터 구간인데 지금 용인하늘 시작해서
이번 정류장은 광안리 해수욕장입니다.
서울시내 정체가 됩니다.
다음은 광안리 입구입니다.
지금까지 고속도로 정보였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라 경상 상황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곽지연 리포터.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전라도 쪽으로 가는 길부터 살펴드릴게요.
네.
한시 출발 기준으로 목포까지는 네 시간 사십 분, 광주까지는 네 시간 십 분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서해안고속도로 역시나 많이 밀립니다. 서평택에서 서해대교까지는 여전히 십일 킬로미터 구간이 정체고요. 구간 구간 속도 자주 떨어지다가 서김제에서 부안까지도 이십 킬로미터 구간이 정체입니다. 당진에서 이어지는 당진 대전 간 고속도로는 수월한 편인데요. 남세종 부분에서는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 구간 사 킬로미터 구간이 밀리고 있고요. 그리고 경상도 쪽으로 가는 길 울산까지는 다섯 시간 삼십 분, 대구까지는 네 시간 삼십 분, 부산까지는 다섯 시간 이십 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경부고속도로 여전히 많이 막힙니다. 총 팔십 킬로미터 구간이 정체인데요. 충청권 지나서도 의왕 부근, 외관 부근, 금호 분기점에서 북대구까지도 정체입니다. 고속도로 정보였습니다.
퀴즈로 퀴즈 세상 이야기 시작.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퀴즈로 풀어보는 소리가 보는 퀴즈. 문제를 맞춰주실 손님 대머리 아빠 이승재 씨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나저나 자식 사랑 늘 세심하게 살피고 배려하는 속 깊은 아빠 대머리 아빠 이승재.
와, 자식들을 사랑하고 세심하게 배려하시는 이승재 씨.
야, 음,
무슨 말씀?
알아서 먹어야지, 뭐가?
자식들이 힘들게 이제 한다니잖아.
아, 배고파. 열 시까지
야, 그날 이거냐. 우리 다행히 야, 가자.
열 시까지 일해야 돼.
알겠어요.
고등학생 하나, 초등학생 하나요.
취소되었습니다. 카드를 대어 주십시오.
아, 수유군청아.
이번 정류장은 광안리 입구입니다. 다음은 수영중학교입니다.
자, 나 이게 뭐, 나 카페야.
와우, 충청도 이장님 반갑습니다.
이거 많이 먹었어. 지금은
어린이요.
지도 까먹었지 있다고. 기억이 안 나네.
이번 정류장은 수영중학교입니다.
그거 체육대회 하거든. 체육대회 때 이게 우리 초등학교 때는 그거 한다 이거 운동회.
다음은 금련산역입니다.
근데 안 했어?
우리 안 했는데.
세월호 때문에.
세월호, 사 학년 때 세월호 때문에 안 했고, 오 학년이 근데 공사한다고.
다른 데서 안 했나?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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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어. 와. 씨, 그럼 니는 이 년 동안 고생하고 다.
어, 이제 다 지어졌어.
와.
내 올라가면.
니 계약하면 운동장 다 지어져 있나? 아니?
내 올라가면 다 지어졌어.
아, 억울하겠다.
응. 유치원
그, 그거 유치원 건물에 다 새로 페인팅 해줬대.
어,
아니, 그 올라가는 길에 집 있어.
음, 남천중학교 가까지.
어, 근데 또 이월 육 일 날 이사 가가지고 유비치로.
맞아. 아, 진짜. 음, 위치 예전에
어, 진짜. 난, 나도 유비치 좀
지혜는 뭐, 주연, 주현, 주현.
주현? 주현?
어, 지혜는 뭐, 같은 학년이야.
몇 반이야?
이렇게 잘
무슨 주현이야?
우지.
주현. 아, 살짝 키 크고.
어,
살짝 키 크고. 아, 얼굴, 얼굴 알 것 같다.
사차원.
아,
같이 그게 같은 반.
걔랑 내랑 사 학년 때 같은 반이었거든.
아, 그랬어?
근데 별로 안 좋게 해가지고 같이 어, 친했는데 좀 싸웠어.
아, 그래서 안 친했어. 아,
그래서 안 좋게 끊어버린 거야.
감사합니다.
걔 때문에 상담 많이 했거든.
걔 엄마 아니 그 언니 엄마 엄마가 저 옛날에 영어 선생님.
아, 맞아. 걔 엄마 영어쌤이라고 막 예전 어, 사 학년 때 걔랑 엄청 친했단 말이야. 걔랑 정현지랑 내랑 친해, 친했어. 세 명에서. 근데 정현지랑 내랑 이주연 이렇게 있으니까 세 명이잖아.
이번 금련산역입니다.
그러니까 한 명씩 이렇게 따로 시키는 거야.
다음은 금련산 청소년 수련원입니다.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싸워가지고 담임쌤도 우리 세 명 상담하고 그렇게 됐는데 오 학년 올라와서 이주연이 그냥 우리 끊어버리자 이렇게 된 거야.
This stop is Kumnyeonsan Station, Kumnyeonsan Station.
얘랑 아, 아니, 정현 정현지가 이주연한테 가서 나 니랑 지내지 지내기 싫다고 그냥 말 말하고 나도 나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끊겼거든. 그 이후로 인사도 안 해.